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아침부터 하늘엔 구름이 잔뜩 껴 흐립니다. 비는 많이 잦아들었지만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바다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전 해상에 해무가 낄 것으로 전망되고요. 예보도에서는 물결이 일 미터 안팎을 보이지만 남해상으로는 삼 미터까지도 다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산항의 해무 관측소 씨씨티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내외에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는데요. 대산항 역시 씨씨티비상으로 전혀 바다 상황이 보이지 않을 만큼 해무가 자욱합니다. 중부지방은 맑은 날씨가 전망되지만 해상활동하실 때에는 시야 확보는 물론 안전거리 유지 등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울산항도 바다 위에 해무가 끼어 있고 하늘은 흐린 모습입니다. 오후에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다행히 바다는 물결도 잔잔하고 바람도 다소 약하겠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장마가 먼저 시작된 제주 모슬포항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흐리고 수평선은 찾아보기 힘든데요. 그로 인해 바다 상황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사 미터로 강하게 불겠는데요. 물결도 이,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바다는 소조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고조도 낮아지고 조차도 작아지겠는데요. 고조는 인천에서 팔백십구 센티미터, 안흥에서는 육백이십삼 센티미터를 보이며 어제보다 삼사십 센티미터가량 낮아지겠습니다. 조류 정보는 천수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새벽 네 시 십칠 분경에 최강유속이 나타났고요. 해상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대에는 오전 열 시 이십구 분과 오후 네 시 오십 분경에 각각 일 점 사 노트와 일 점 팔 노트로 물의 흐름이 빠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